안녕하세요. 깨달은 영혼이여. 이곳은 성찰과 영적 성장을 위한 공간입니다. 오늘은 심오하고도 변화를 가져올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친구나 가족 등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야 할 때 나타나는 징후들에 대해서요. 끝까지 시청하세요. 이 징조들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여러분의 여정에 힘을 실어주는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채널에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일. 상호작용을 할 때마다 지쳐있는 느낌이 든다. 간단한 대화 중에도 어떤 사람들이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것 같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마치 경험과 감정을 균형 있게 교환하는 대신 혼자서 모든 것을 다 주고 다른 사람은 받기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 안에 빛의 원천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당신을 빛나게 하고 생기 넘치게 해주는 무언가가 있다고요. 이제 누군가가 빈 양동이를 들고 와서 자신도 모르게 모든 빛을 빼앗아가는 상황을 생각해보세요. 당장은 느끼지 못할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 아무런 논리적인 원인도 없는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모든 상호작용이 균형 잡혀 있지 않고 그중 일부는 당신의 감정적 에너지를 고갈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흔합니다. 가끔 그들은 늘 삶에 대해 불평만 하고 우리에게 한마디도 지지해주는 친구가 아닐 때도 있습니다. 가끔은 직장 동료들이 끊임없는 비판이나 부당한 요구로 우리를 낙담시키기도 합니다. 그들은 반드시 악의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종종 자신이 미치는 영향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이런 지치게 만드는 관계는 우리의 에너지를 약간 빼앗아갑니다. 바닥에 구멍이 있는 유리잔에 물을 채우려고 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아무리 많은 물을 넣어도 계속 새요. 이것이 특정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느낌입니다. 주고 또 주지만 아무것도 돌아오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징후를 인식하고 통이 완전히 비기 전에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보호한다는 것은 이기적이거나 다른 사람에게 문을 닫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는 자신을 돌봄으로써 여러분의 존재를 진심으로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더 많은 빛과 힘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화나 회의 후에 지쳐 있다면 이 사람이 나에게 긍정적인 것을 가져다 주는가 라고 자문해 보세요. 또는 내가 여기서 존중받고 내 말이 잘 전달된다고 느낄까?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해방감을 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당신의 빛을 흐리게 하는 사람이 아닌 당신을 더 밝게 빛나게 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이. 그 사람은 당신의 감정을 무시합니다. 우리 모두는 내면의 다양한 감정을 품고 있으며 이 세계는 인정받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와 감정을 공유할 때 그것이 기쁨이건 걱정이건 심지어 슬픔이건 당신은 그 사람이 마치 당신의 감정을 반영하기 위해 거울을 들고 있는 것처럼 진심으로 당신의 말을 들어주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가끔 우리는 우리를 지원하기는커녕 우리가 겪고 있는 일을 무시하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마치 당신이 길에서 발견한 섬세한 꽃을 자랑하려고 하는데 상대방은 망설임 없이 그 꽃을 밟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종류의 감정적 무례는 매우 중요한 것, 즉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가치를 무시하기 때문에 상처를 줍니다. 이제 당신이 넘어져 무릎을 다친 아이라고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고통이 진짜라서 울지만 위로를 받는 대신 아무것도 아니야, 울지 마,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조금씩 당신은 눈물을 삼키는 법, 고통을 숨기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당신이 느끼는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성인이 되면 이는 심각한 감정적 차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끊임없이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얕잡아 보면 당신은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과잉 반응하는 건가요? 내 고통은 중요하지 않은가? 이런 질문은 당신의 마음속에 울려 퍼져서 당신을 진정한 당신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내부적 혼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의 감정은 언제나 타당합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인간답고 독특하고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누구도 그들을 과소평가하거나 중요하지 않게 보이게 하지 못하도록 하세요. 당신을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은 당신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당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당신이 느끼는 바를 이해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모든 답을 알고 있지 않더라도요. 건강한 관계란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입니다. 따라서 누군가가 끊임없이 당신의 감정을 무시한다면 기억하세요. 당신은 진정한 당신을 존중하는 관계를 찾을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들려질 자격이 있고 당신의 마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삼. 조작과 통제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관계에서 항상 상대방을 기쁘게 하거나 불쾌한 일을 피하려고 노력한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문제를 일으키거나 부정적인 반응을 촉발하는 것을 피하려면 예민하게 대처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행동은 조종과 통제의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죄책감, 두려움, 심지어 협박과 같은 감정적 속임수를 사용하여 자신의 선택과 결정을 형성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다른 것을 원하거나 당신만의 길을 가는 것이 잘못된 일인 것처럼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당신의 감정적 자유는 조금씩 제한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하늘을 나는 연을 생각해 보세요. 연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연을 지탱하는 줄이 필수적이지만 누군가가 그 줄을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연은 바람에서 자유롭게 춤출 수 있는 능력을 잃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누군가가 당신의 삶을 통제하려고 할 때 당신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당신의 영혼은 자유를 갈구합니다. 스스로 결정을 내리고 당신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조작이 있을 때 당신의 선은 아래로 당겨져 당신이 원하는 가벼움을 얻을 수 없게 됩니다. 당신은 불필요한 무게에 얽매이지 않고 높이 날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패턴을 인식하고 거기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하며 각 개인이 자신이 누구인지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통제하려 하거나 당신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고 싶어서 죄책감을 느끼게 한다면 기억하세요. 당신은 빛나기 위해 태어났지 감옥에 갇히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한 걸음 물러나 심호흡을 하고 이 연결이 정말로 당신을 강화하는지 평가해 보세요. 당신에게는 당신을 묶는 끈을 끊고 다시 연을 날릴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당신은 놀라운 가벼움과 자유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의 것입니다. 도전하세요. 사. 그 사람은 자신의 업적을 결코 축하하지 않는다. 당신이 방금 산에 올랐다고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당신은 바라보는 경치에 미소를 지으며 거기까지 가기 위해 쏟은 노력에 대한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와 이러한 성과를 공유하면 상대방은 축하합니다. 나 정말 대단하네요. 라는 말을 듣기보다 무관심, 비판, 심지어 경멸로 반응합니다. 마치 당신이 아름다운 꽃다발을 들고 있는데 상대방이 당신 손에서 꽃다발을 낚아채 주저없이 바닥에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한 공허함과 좌절감은 누군가가 자신의 승리를 축하하지 않을 때 정확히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관계가 생각만큼 건강하지 않다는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정원과 같습니다. 지원, 존경, 보살핌으로 가꾸어야 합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을 응원하고 당신의 성과를 축하하며 당신이 중요한 것을 성취했을 때 행복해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당신의 성공이 그들의 성공을 깎아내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농담을 하거나 주제를 바꾸거나 심지어 당신이 행복하다고 비난하는 등 끊임없이 당신의 성과를 얕잡아 보려 한다면 그것은 질투나 독성 있는 경쟁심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치 이 사람이 자신의 차량이 더 밝게 보이도록 당신의 헤드라이트를 끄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당신은 자신이 이룬 업적의 가치를 의심하게 될 수 있습니다. 마치 그것을 축하할 자격이 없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강력히 일깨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승리는 여러분의 것이고 아무도 여러분에게서 그것을 앗아갈 권리가 없습니다. 꿈을 향해 내딛는 모든 걸음은 크든 작든 축하해야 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의 업적의 훌륭함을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아마도 그들은 당신과 함께 걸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것입니다. 긍정적인 거울과 같은 사람들과 어울리도록 노력하세요. 당신의 기쁨을 반영하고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해주는 사람들 말입니다. 결국 인생은 우리의 영광의 순간을 그 순간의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들과 공유하기에는 너무 짧습니다. 당신의 성과를 축하하고 지지자들을 격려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전진하세요. 당신은 이런 것과 그 이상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 당신은 진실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나무라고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뿌리는 당신이 실제로 누구인지를 나타냅니다. 즉, 당신의 가장 깊은 가치, 꿈, 감정을 나타냅니다. 이제 특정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자신의 잎을 가지치거나 가장 아름다운 가지를 숨겨야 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끊임없는 가지치기는 상처를 줄 뿐만 아니라 진정한 성장을 방해합니다. 이는 관계에서 받아들여지기 위해 우리 자신을 바꿔야 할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과 정확히 같습니다. 항상 말을 걸러내고 자신의 일부를 숨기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행동을 틀에 넣는다면 당신은 진정성을 잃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을 진정한 자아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판단이나 거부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유롭게 자랄 수 있는 비옥한 토양과 같습니다. 이 제품들은 당신이 당신의 색깔, 질감, 개성을 그대로 드러낼 수 있게 해줍니다. 가면을 쓸 필요도 없고 자신이 아닌 사람인 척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은 가을에 떨어진 낙엽을 좋아하고 봄에 핀 꽃을 감상할 것입니다. 그들은 어려운 계절에도 당신을 받아들여 줄 것이고 활기찬 계절에는 당신과 함께 축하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관계에 적응하기 위해 끊임없이 적응하고 있다면 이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볼 때가 되었을 것입니다. 나는 여기서 나 자신답게 행동하고 있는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나를 있는 그대로 원하는가? 진정성은 용기와 자기애의 행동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결코 변하지 않거나 진화하지 않을 것이라는 뜻은 아니지만 이러한 변화는 외부의 압력이 아닌 여러분 내면에서 비롯된다는 뜻입니다. 건강한 관계란 경계를 낮추고 가면을 벗고 거부당할까봐 두려워하지 않고 그저 존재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당신은 다른 사람의 기대 뒤에 숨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당신 자신의 정체성으로 빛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제약으로부터 벗어나고 당신의 진정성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을 만나 삶의 바람 속에서 있는 그대로 성장하세요. 육. 그 사람은 계속 약속을 어긴다. 약속은 관계 속 신뢰의 다리를 짓는 벽돌과 같습니다. 누군가가 약속을 하고 지키지 않으면 마치 벽돌 하나가 제거된 것과 같고 다리는 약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면 전체 구조가 무너지고 당신은 감사받지 못하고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결국 누군가가 무언가를 약속하면 그 사람이 말한 것을 지킬 것으로 기대합니다. 하지만 말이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그 관계에서 신뢰하거나 안정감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이제 바닷가에 모래성을 쌓는다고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하는 모든 약속은 성에 추가하는 새로운 디테일과 같아 성을 더 아름답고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약속을 한 사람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마치 파도가 와서 그들이 만든 건축물의 일부를 가져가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잃어버린 것을 수리하고 재건하려고 노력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끊임없는 파도가 기초를 갉아먹고 결국 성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약속이 지켜지지 않으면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신뢰는 조금씩 침식되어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뢰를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말의 무게를 이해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관계란 진심으로 약속을 하고 노력을 통해 이행하는 관계입니다. 누군가가 계속 약속을 어긴다면 그 사람이 당신의 삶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다시 생각해 볼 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존중하는 사람들을 우선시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이 당신 편이라는 것을 행동을 통해 보여주세요. 결국 여러분의 신뢰는 소중합니다. 파도로부터 보호받아야 할 성만큼이나 소중하니까요.
당신의 기초를 약화시키는 사람이 아닌 당신의 기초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사람과 함께 당신의 삶을 만들어 가세요. 칠. 당신은 끊임없이 경계 상태에 있다고 느낀다. 당신이 어두운 숲속을 걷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모든 소리가 곧 위험해질 것처럼 느껴집니다. 심장이 쿵쾅거리고 근육이 긴장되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두려워서 끊임없이 주변을 둘러보게 됩니다. 끊임없이 경계해야 하는 기분은 바로 일부 유독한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이런 연결은 안전한 피난처가 되는 대신 언제 무슨 일이 잘못될지, 언제 다음 위협이 나타날지 알 수 없는 어두운 숲과 같아집니다. 누군가의 반응에 대해 끊임없이 걱정하거나 갈등을 피하려고 한다면 이는 무언가 균형이 맞지 않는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반면 건강한 관계는 마치 빛과 평화로 가득 찬 평화로운 정원과 같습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긴장을 풀고 경계심을 풀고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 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야 합니다. 진정한 사랑과 존중은 그런 환경을 만듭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보호하거나 최악의 상황에 대비할 필요가 없는 그런 환경이죠. 서로에 대한 신뢰와 배려가 있을 때 마치 심호흡을 하고 걱정거리를 놓아버릴 수 있을 만큼 가벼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안전한 공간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깊은 관계를 맺고 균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문제를 피하기 위해 마치 조심조심 조심하며 살고 있다면 잠시 멈추어 생각해 보세요. 이 관계가 정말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는가요? 당신은 불안이 아닌 평화를 가져다주는 사람들과 함께할 자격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휴식을 취하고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연결을 찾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인생에는 도전이 많이 있습니다. 관계는 스트레스의 원인이 아니라 피난처가 되어야 합니다. 당신을 있는 그대로 안전하고 사랑받는다고 느끼게 하는 사람과 함께 하기로 선택하세요. 결국 우리 모두는 두려움의 숲이 아닌 평화의 정원에서 살 자격이 있습니다. 팔. 관계가 상대방의 문제만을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관계는 춤과 같습니다. 안무가 효과를 발휘하려면 양측이 조화롭게 움직여야 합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문제와 어려움, 고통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당신이 어떻게 지내는지 묻거나 필요할 때 지원을 제공하지 않을 때 이러한 춤은 불균형한 무게가 됩니다. 마치 당신이 돌로 가득 찬 배낭을 짊어지고 있고 다른 사람이 당신 옆에서 가볍게 걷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부담은 어깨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무겁게 만들고 지치고 정서적으로 지치게 만듭니다.
세상의 무게를 혼자 짊어지도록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지원이 필요하지만 건강한 관계란 그 지원이 양방향으로 흐르는 관계입니다. 만약 당신이 항상 에너지를 주고, 듣고, 돕고, 위로하면서 거의 보답을 받지 못한다면 그 저울은 분명히 잘못된 방향으로 기울어졌을 것입니다. 바닥에 구멍이 난 유리잔에 물을 채운다고 상상해보세요. 아무리 노력해도 유리잔은 절대 채워지지 않을 겁니다. 교환이 균형 잡히지 않으면 감정적 에너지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결국에는 더 이상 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지점이 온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당신은 공정한 교환이 이루어지는 관계를 찾을 수 있고 찾아야 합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은 당신이 어떻게 지내는지 알고 싶어 할 것이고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줄 것이며 모든 짐을 당신의 어깨에 지우기보다는 짐을 나눠 갖는 것을 좋아할 것입니다. 경계를 정하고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가치를 인정하고 여러분이 베푸는 사랑과 지원에 보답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자격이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란 두 사람이 함께 성장하고 기쁨과 어려움을 공유하는 관계입니다. 그러니 심호흡을 하고 자신의 연결을 평가하고 자신이 누릴 만한 균형을 찾으세요. 모든 것을 직접 가지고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구. 당신은 더 이상 이 관계에서 기쁨을 느끼지 못합니다. 긴 하이킹을 하면서 배낭을 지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처음에는 가볍고 기분을 좋게 하는 것들로 가득 찬 것 같아요. 맛있는 간식, 상쾌한 물 한 병, 심지어 여행을 즐겁게 해줄 음악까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배낭은 무거워지고 배낭 안에 있는 물건들은 더 이상 유용하거나 즐겁지 않게 느껴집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여행을 돕기는커녕 오히려 속도를 늦추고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여행의 즐거움을 앗아갑니다. 이는 관계가 행복의 원천이 아니라 부담이 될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과 정확히 같습니다. 이 사람 주변에서 느끼는 감정이 피곤함, 좌절, 슬픔뿐이라면 잠시 멈추어 생각해 보는 게 좋습니다. 이 연결이 나에게 여전히 의미가 있을까? 건강한 관계는 밝고 웃음이 넘치는 순간을 열어주는 열린 창문과 같습니다. 그들은 가장 힘든 날에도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주고 왜 우리 삶이 누군가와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상기시켜줍니다.
관계가 단지 의무나 문제를 나열한 목록이 되면 마치 그 창문이 닫혀 어둠과 무거운 공기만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길을 밝혀주는 사람들, 당신의 마음을 웃게 만드는 사람들, 당신의 일상에 색을 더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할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것이 기쁨을 느낄 자리가 없는 끊임없는 무거움뿐이라면 무언가를 바꿔야 합니다. 관계를 재평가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당신의 웰빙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에게는 고통과 피로가 아닌 행복과 충만함을 가져다주는 관계를 찾을 권리가 있습니다. 자신을 위해 더 나은 것을 원하는 것을 비난하지 마세요. 진정한 관계란 당신의 삶의 가치를 더해주고 당신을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며 특별한 순간을 공유함으로써 감사함을 느끼게 하는 관계입니다. 그러니 심호흡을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관계가 여전히 나에게 좋은가요? 만약 답이 아니요라면 어쩌면 그 무게를 내려놓고 새로운 것을 위한 공간을 마련할 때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여행은 가볍고 다채롭고 웃음이 가득할 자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 당신의 영적 성장이 억제되고 있습니다. 마침내 고치에서 깨어나 화려한 날개로 세상을 탐험할 준비가 된 나비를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그녀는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없지만 여전히 오래된 애벌레 껍질에 갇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무리 움직이려고 노력해도 그 딱딱하고 단단한 층은 날개를 펼쳐 하늘에 닿을 수 없게 막습니다. 관계가 우리의 영적 성장을 저해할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만약 당신이 뒤로 끌려가거나 당신의 내면의 진실과 진정으로 공명하는 길을 따라가는 것을 방해받는다면 이는 이러한 연결이 더 이상 당신이 누구인지 혹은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우리의 날개를 밀어주고 우리가 점점 더 높이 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드러운 바람과 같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변화하는 과정을 지원해주고 우리의 발전을 축하해주며 우리가 최고의 자신이 되도록 격려해줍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당신을 옛날 패턴에 얽매이게 하거나 당신의 성장 선택에 의문을 제기하거나 당신을 과거에 편리했던 방식에 맞추려고 할 때 그 사람은 실제로 당신의 날개를 잡아두는 셈입니다. 당신은 성장이 삶의 필수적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영적 여정을 통제하거나 억압할 대상이 아닌 가치 있고 키울 가치가 있는 것으로 보는 사람들 말입니다. 자신의 진화가 막힌다고 느낀다면 기억하세요. 당신은 성장하고 꽃 피우고 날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자신의 내면의 진실을 따르고 진정한 자신이 되는 과정을 받아들이는 것보다 더 강력한 것은 없습니다. 미지의 세계로 한 발 내딛는 것은 두려울 수 있지만 동시에 해방감도 줍니다. 정말 가치 있는 관계는 당신을 억압하는 관계가 아니라 당신의 시야를 넓혀주는 관계입니다. 그러니 심호흡을 하고 직감을 믿으며 앞으로 나아가세요. 날개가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날개를 사용하여 얼마나 높이 올라갈 수 있는지 알아볼 시간입니다. 하늘이 당신의 것입니다. 이러한 징후 중 하나 이상을 알아차린다면 자신의 삶과 관계를 돌아볼 때입니다. 에너지와 웰빙, 그리고 성장을 우선시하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가치 있는 정보라면 좋아요를 눌러 공유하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콘텐츠를 통해 여행을 더욱 강화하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많은 빛과 지혜로 만나요.